1404호 4번 창, 예, 4번 창 내려가 보겠습니다. 네, 4번 창입니다. 웃다빠 잘 보이시죠? 예, 샤시 콘크리트 깨끗하게 돼 있죠. 예, 실리콘이 붙는 이 비창면은 깨끗해야 됩니다. 아무런 이물질도 없이 깨끗해야 돼요. 예, 1404호 4번 창이에요. 자, 오늘은 완전 제거는 아니고 부분 제거입니다. 이 실리콘이 싸져 있는 뒤에, 예, 실리콘이 일부 남아 있어요. 아유, 저쪽이 멀어 가지고요. 예. 자, 무조건 전구간 확인하세요. 예, 부분 제거라도, 예, 전구간을 다 제거를 해야 되는 겁니다. 어디는 하고 어디는 안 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. 예, 저는 100% 제거는 아니고 이 실리콘 뒤에 일부 실리콘이 남아 있기 때문에, 예, 한 80% 제거하는 거예요. 80%. 예, 부분 제거죠. 예, 완전 100% 다 제거하는 게 아니니까. 예. 예, 이것도 30평대, 예, 100만원 받습니다. 예, 완전히 올 제거, 완전 제거는, 예, 150만원 받아요. 30평대. 예, 진짜로 하니까, 진짜로 전구간을 다 하기 때문에, 예, 그것도 싼 거예요. 어디는 하고 어디는 안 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. 예, 시공도 진짜 전문적인 시공을 하기 때문에, 예, 실리콘도 엄청 많이 들어요. 예, 한 집 하는데 거의 3박스 듭니다. 그것만 해도, 실리콘 값만 해도 14, 거의 20 몇만 원 들어요. 부자재까지 25만원 잡으면 되겠네. 예. 자, 그러면 해볼게요. 4번 창 웃다빠, 예, 시공이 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예, 굉장히 두껍게 쏜 겁니다. 이제 시공한 것도, 예, 영상 많이 올리려고요. 진짜 이 코킹들이, 예, 어떻게 시공을 하는지 이 영상으로 많이 올리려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. 그 전에는 이제 진짜 이 시공한 거는 별로 안 올렸어요. 근데, 예, 이 전문적인 코킹이 진짜 막 바르는 게 아니라는 거를 많이 올리려고 그래요. 예, 두께가 엄청 두꺼운 겁니다. 이거 여러분들 생각처럼 그 쏘고 문 떼는 그런 게 아니에요. 그 얄쌍하게 그런 게 아닙니다. 이 굉장히 두꺼운 거예요, 이거. 예, 실리콘 요거 위에만 하는데 세네 개 들어갔어요. 소세지. <laughs> 어마어마한 양이 들어간 겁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사진 찍고 유튜브에 올려야 되니까 또 잘 찍어야 돼. 예, 휙휙 지나가면 안 돼요. 자, 그러면, 예, 그 사진 찍고 중간 다바 가볼게요. 자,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시죠? 4번 창, 예, 중간 다바입니다. 잘 보이시죠? 예, 샤시 콘크리트 다 깨끗하게 해놨어요. 이 난간대 사이 이런 데 제거하기 상당히 어려워요. 예, 난간대 요 벽이 90도로 이렇게 가고 난간대랑 90도로 만나는 요 쏙 들어간 자리, 이런 데 제거하기 상당히 어렵습니다. 예, 무조건 전구간 확인하세요. 예, 자, 저쪽. 자, 샤시 콘크리트 다 제거해 놨습니다. 잘 보이시죠? 눈으로 확인하세요. 저는 진짜로 진짜 100%를 다 하기 때문에, 예, 예, 돈 많이 받아야 돼요. 예, 이 싼 거 찾으시는 분들은 저한테 전화하시면 곤란합니다. 예, 전 진짜 다 제거하고, 예, 진짜 전문적인 시공을 하기 때문에 많이 비싸요. 자, 그러면 시공해 볼게요. 사진 찍고 갈게요.
4번 창 중간 다빠입니다. 아, 저기 조금 눌러줘야 되겠네요. 자, 잘 보이시죠? 네, 엄청 두껍게 쌌습니다. 저쪽. 자, 이쪽도 잘 보이시죠? 네, 엄청 두껍게 쏜 거예요. 실리콘 쏟아 붓고 있습니다, 지금. 네, 진짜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시죠? 자, 그럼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네, 저 위에도 아까 찍었지만 또 찍어야지. 네, 이제 이 실리콘 쏜 거를 많이 찍으려고요, 이제. 네, 왜냐면 진짜 코킹쟁이와 그냥 줄만 타는 이런 사람들, 진짜 코킹쟁이 시공은 흉내내질 못해요, 잘. 예. 자, 그럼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예. 4번 창 아래 타파, 예, 시공이 다 제거가 다 됐습니다. 예, 샤시 콘크리트, 예, 실리콘이 붙는 부분은 피착면은 아무런 이물질이 없어야 돼요. 샤시 콘크리트 다 깨끗하게 해놓은 겁니다. 예, 지금 이 통이 싸져 있는 뒤에는 실리콘이 약간 남아 있어요. 예, 백업재만큼 남아 있어요. 완전히 100% 제거하는 all 제거 완전 제거는 아니고, 예, 부분 제거입니다. 오늘. 예, 부분 제거라도 전 구간을 다 제거해요. 예, 저는 all 제거든 부분 제거든, 예, 무조건 눈으로 다 보여줍니다. 한 부분도 빠짐없이 다 제거한다는 거를 다 보여드려요. 저는 진짜로 하기 때문에, 예, 다 보여줘요. 다 보여주고, 예, <clears throat> 한 부분도 빠짐없이 다 보여주고, 예, 그에 맞는 돈을 받죠. 예, 어디는 하고 어디는 안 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. 진짜 100% 전구간을 다 해요. 부분 제거든 all 제거든. 예, 제 영상들 보시면은 다 나와 있습니다. 예, 본 영상 보시면 한 부분도 빠짐없이 다 나와 있어요. 다 한창 한창. 예, 진짜로 하기 때문에, 예, 다 보여주는 거고, 그리고 그에 맞는 돈을 받아야죠. 저는 막 전화해가지고 비싼 애 만에 해버리면, 아, 진짜 일을 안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. 아니요, 진짜로 이거 그것보다 더한 값어치의 일을 하는데 비싸다 싶으면은 기분이 안 좋죠. 예, 저도 뭐 거짓으로 할 것 같으면야, 아, 예의 하겠지만 저는 진짜 힘들게 일하기 때문에 절대 그러지 않아요. 예. 아무튼 뭘 모르고 전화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셔가지고 뭐 떡 하나 준다 뭐 이런 식으로 전화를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. 예, 저는 그런 거 아닙니다. <laughs> 그런 분들은 다른 데 전화하시면 돼요. 예. 자, 그러면, 예, 요 아래 타파, 예, 시공해 보겠습니다. 사진 찍고 할게요. 예. 무조건 두 눈으로, 예, 본인 집의 전구간을 확인하세요. 예, 남의 집 거 볼 필요 없습니다. 본인 집 거 전구간 다 찍어달라 하시고 다 눈으로 확인하세요. 예, 저는 진짜로 하기 때문에, 예, 다 보여줍니다. 다 한 부분도 빠짐없이 다 보여줘요. 자, 해볼게요. 예, 4번 창 아래 타파, 예, 시공이 다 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예, 굉장히 두껍게 쌌고요. 예, 실리콘 한 10개 정도 들어갔어요. 이 창문 하나에. 예, 10개면 반 박스입니다. 반 박스. 예, 엄청 들어간 거예요. 예, 여기는 아까 샤시 깎아냈던 게 이 바람에 날려와가지고 조금 섞였어요. 예, 괜찮아요. 예, 굉장히 두껍게 싸져 있고 두 번에 걸쳐 가지고 압착 주고 두께 올린 거기 때문에 관계없습니다. 예, 표면이 조금 안 좋아 보일 뿐이죠. 그 샤시 플라스틱 깎인 게 날라와가지고 섞였습니다. 섞였어. 자, 나갈 때 다 잘 돌렸고요.
자, 다 잘 돌렸고요. 나갈 때 굉장히 잘 돌려줘야 돼요. 예. 자, 그러면 사진 찍고, 예, 내려갈게요. 오늘 또 청소해주고 가려고요. 아, 내일 주말인데 또 주말에 또 한다고 또 민원 걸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 아, 골치 아프네 진짜. 아, 막 안 하고 싶은데 진짜. 씨. 예, 아무튼 예, 내려갈게요. 요 진탕이 하나 있어가지고, 아, 골치 아픕니다 진짜. 아, 다시 1년에 저런 사람 한두 번 만나요. 근데 아, 골치 아파. <laughs> 하기 싫어요 진짜. 하기 싫어. 아, 나 이 아파트 진짜 이제 줄여야 돼. 아, 안 해야 돼. 돈 많이 받고 한 달에 한두 시만 하고 안 해야 돼. 예. 제대로 하니까 진짜 100% 다 하니까 그만큼 받아야죠. 예. 예. 어디 힘든 부분, 제거하기 어려운 부분, 그런 부분 빼먹는 게 아니란 말이죠. 부분 제거든 올 제거든 완전 제거든 진짜로 전구간을 다 한단 말이죠. 예, 시공도 그냥 실리콘 쓱 쏘고 문 떼는 게 아니에요. 진짜 전문적인 시공을 합니다. 예, 아무튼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아, 오늘 일하기도 싫고 어제 너무 멘붕 와가지고 오늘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어요. 에이, 막 다 때려치고 가고 싶어요 진짜. <laughs> 그래도 그럴 순 없겠죠. 아, 이거 내일 모레 월요일날 비 오는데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. 아, 골치 아파 진짜. 아휴, 막 답이 안 보이네 진짜. 하루 일당 10만 원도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끝나면. 예. 자, 그러면 내려가 볼게요.